다항식 px를 x-2로 나눴을 때의 몫이 qx, 나머지는 3이고, 자, 요 식 바로 쓰겠습니다. Px를 x-2로 나눴어요. 몫이 qx, 나머지는 3. 다항식 qx를 x 빼기 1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2이다. 자, 이건 나머지 정리에서 바로 그냥 1 집어넣었을 때 값이 2가 되면 되겠죠? q1이 2. 이렇게. 자, 그럴 때요, px를 x-1, x-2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를 rx라고 하자. r3의 값을 구하시오. 이게 주어진 상태에서요, 목표가 px를요, x-1, x-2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, 자, 몫은 모르니까 일단 q-x라고 쓸게요. 나머지를 rx 이렇게 씁니다. R3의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주어진 조건이 이거 두 개고요. 거기서 이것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알고리즘판 잠깐 보면요. 우리 나눗셈 문제에서 첫 번째 식쓰기 했죠. 그 다음에 뭐다? 차수 파악한 다음에 목적을 풀었습니다. 요걸 해야 돼요. 목적 풀어쓰기. 자, 여기서 나머지를 구하는 게 우리 목표잖아요. 근데 몇 차식으로 나눴나요? 2차식으로 나눴어요. 2차식. 2차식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1차식이 되겠죠. 그래서 1차식일 때는 이거 rx라고 두면 안 돼요. 목적을 풀어 써줘야 됩니다. 이거 본질이 아니에요. 그래서 얘를 자, 1차식이기 때문에 ax 플러스 b 이렇게 풀었습니다. 그러니까 요게 rx가 되는 거예요. 요 값이 이제 rx입니다. 그래서 우리 목표는 a값, b값 구하는 것이 우리의 목표가 됩니다. 그 다음 이제 세 번째 단계가 우리 항등식이기 때문에 수치대입이나 계수 비교로 푸는데요. px, px 똑같죠? 요식하고 요식 똑같은 거예요. 똑같으니까 여기에 같은 숫자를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먼저 2를 대입을 해볼게요. 2 대입하면은 사라지고 3만 남죠? 3. 여기에 2 대입하면 사라지고 2 대입하면은 2a 플러스 b. 그래서 식을 하나 얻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수치 대입할 수 있는 게 1. 자, 여기서 계수 비교는 못해요. 계수 비교 왜 못하냐? 차수를 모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건 수치 대입밖에 없습니다. 자, 1 대입해보면요. 여기도 1 대입해요. 1 대입해보면은 마이너스 1에 q에, 자, 써볼까요? 마이너스 1에 q에 1 플러스 3인데 q1 값이 여기 주어졌죠? 2라고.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니까 1 됩니다. 1. 자, 요 식에도요. 자, 1 대입해보면은 사라질 거고요. 여기 a 플러스 b.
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A, B에 대한 식 두 개를 얻었습니다. 이거 연립방정식 풀면 돼요. 두 식을 빼주면 바로 되겠네요. 빼보면은 빼면 2, 2에서 A 빼면 A. 그래서 A 값 2가 되고요. A 2 대입하면은 2 더하기 B가 1이니까 B는 마이너스 1 되겠죠. B는 마이너스 1. 그래서 이 RX를 구한 거예요. RX 값이 A가 2니까 2x, B가 마이너스 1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문제에서 R3 값 구하라고 했죠? 3 대입하면 6 빼기 1은 5. 최종 답은 5가 됩니다.